영적인 공동체, 에베소서 4장 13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회복이란 전 인류를 하나님께서 원래 계획하신 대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 가운데 두는 것입니다. 이 회복을 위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속을 이루신 것입니다. 교회는 더 이상 자신의 조직이 성장만을 바라는 그러한 영적 단체가 되기를 멈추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획 속에서 인류의 회복은 우리 각자의 삶에서뿐 아니라 교회가 공동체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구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목적을 위해 사도를 보내시고 선생을 보내셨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교회가 공동체적으로 주님의 성품을 이 세상에 구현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각 개인의 영적인 삶을 개발하거나 영적인 휴가를 즐기기 위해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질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구현하기 위해 여기 있을 뿐입니다. 나는 지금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고 있습니까? 아니면 자신의 개발만을 중시하고 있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인격적 관계를 갖는 것입니다. 내가 그분을 알고자 하여 빌립보서 3장 10절. 하나님의 계획을 수행하는 것은 그분께 완전히 헌신하는 것을 뜻합니다. 나 자신을 위해 뭔가를 원할 때마다 그 관계는 어그러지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현하는 데 관심이 없고 오직 그분이 나를 위해 무엇을 하셨는가만 관심이 있다면 이는 매우 부끄러운 일입니다. 제 목표는 제 자신의 기쁨과 평안도 아니고 하나님 당신입니다. 심지어 축복도 아니며 바로 당신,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지금 이러한 기준으로 나의 삶을 평가합니까? 아니면 다른 뭔가로 자신의 삶을 평가합니까?
우리 인간은요, 원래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에 그 형상이 파괴되었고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뜻에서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인간의 방법으로는요, 죄를 해결할 방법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일도 도무지 할 수 없기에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 지심으로 구속 사역을 이루셨습니다. 오스왈드 목사님은 회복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합니다. 회복이란 전 인류를 하나님께서 원래 계획하신 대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두는 것이라고요. 그리고 이 회복을 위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속을 이루셨다고 말합니다. 주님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을 훈련시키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고요. 그 교회를 통해 주님의 구속사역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주님의 구속사역을 감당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의 목적이 오스왈드 목사님 말대로 자신의 조직의 성장만을 바라는 그런 영적 단체가 되기를 멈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렇게 되면 이건 영적인 단체가 아닙니다. 자기 조직의 성장만을 바란다면 굳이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오지 않아도 소위 말하는 수평 이동만 해도 상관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교회의 본래 목적을 상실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존재 목적은 영혼 구원입니다. 영혼 구원이에요. 오스왈드 목사님 표현대로 교회가 공동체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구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님의 구속 사역을 감당하는 공동체이고 영혼 구원이 존재 이유라는 말입니다. 친목 단체도 아니고요. 사회사업단체도 아닙니다. 분명 교회 역할 가운데 코이노니아도 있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돌보아야 하고 도와주어야 하지만 그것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구속사역의 일환이어야 하고 영혼구원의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오스왈드 목사님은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각 개인의 영적인 삶을 개발하거나 영적인 휴가를 즐기기 위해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다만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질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구현하기 위해 여기 있을 뿐이라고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기보다 저기가, 이 땅보다 천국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이곳에 남겨두심은 분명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목적은 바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며 영혼을 구원하고 열방을 회복하는 일이 우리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스왈드 목사님은 우리에게 이런 질문으로 도전을 합니다. 나는 지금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고 있습니까? 아니면 자신의 개발만을 중시하고 있습니까? 간혹 신앙생활하는 분들 가운데 삶의 중심이 나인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 많습니다. 그래서 시간도 나를 위해 먼저 사용합니다. 물질도 나를 위해 먼저 사용합니다. 에너지도 나를 위해 먼저 사용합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시간이 가능하고 물질의 여유가 있고 에너지도 좀 남으면 그제서야 주의 일을 합니다. 여러분이 듣기에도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상하죠? 그런데 내가 느끼지 못하고 있어서 그렇지 그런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뭐예요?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라면 아침에 눈을 뜨면 기도를 하고 큐티를 하고 묵상을 들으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아침 식사도 하고 출근 준비도 하는 거예요. 하루를 마무리할 때에도 말씀을 읽고 아니면 듣고 또 기도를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아유, 안 그런 사람이 누가 있어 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은 지금 지극히 정상적이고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간혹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침에 눈을 뜨면 신문부터 찾습니다. 커피를 마시고요. 아침을 먹고 출근 준비를 합니다. 차 안에서는 모자란 잠을 보충하기도 하지요. 어쩌다 체력적으로 좀 여유가 생기면 그제서야 묵상을 듣거나 성경을 읽습니다. 저녁에 잠자리에 들 때도요. 보고 싶은 TV나 인터넷, 핸드폰 등으로 시간을 보냅니다. 그러다 피곤에 지쳐 쓰러지듯 잠에 빠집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후자와 같이 하루하루를 산다면 어떻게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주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겠냐고요. 오스왈드 목사님은 나 자신을 위해 뭔가를 원할 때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그러지게 된다고 말합니다. 내가 주인이 된 삶은 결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삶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현하는 데 관심이 없고 오직 그분이 나를 위해 뭘 하셨는가만 관심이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삶은 굉장히 부끄러운 삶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위한 삶입니까? 아니면 나를 위한 삶입니까? 제가 늘 강조하듯이 하나님을 위한 삶이 나를 위한 삶이고요. 나를 위한 삶은 마귀를 위한 삶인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늘 기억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우선순위를 두며 믿음의 삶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